아, 그거였어. 나 진짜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나 친구들의 나나 휴로 최예준 짱님과 백롱님이 같이 하기로 했, 아, 같이 할 겁니다.
최이름 짱님이 누구세요?
몰라요. 여덟 명이 될 때 시작할게요. 일, 여덟 명 되고고
에피소드 투야? 메딕 없어도 됨?
있어야 돼. 응.
댄스 타임.
그러면 여덟 명이 모아질 때 봅시다.
시작하지마!
여러분, 저희들이 다 치어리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헐, 다 치어리더.
화이팅!
남자가 저걸로.
화이팅!
어, 근데 야, 아니야. 나, 나나 언니 봐봐, 봐봐.
응?
아, 아니, 거기, 여기에서, 여기에서. 봐봐, 봐봐. 봐봐, 이거 봐봐. 짜란!
초리 너무 귀여워. 메딕 없으면 좀 망하는 듯?
내가 다음 판에 메딕 할게.
<laughs> 왜 죽어?
메딕 있는 줄 알고 죽어봤더니.
메딕 없잖아!
그러게.
왜 죽어봐? 그럼 단판에도 매, 죽어봐. 알았지? 단판에도 죽을 수 있나 보자. 왜?
그건 안 돼.
한, 퐁.
어, 동시에 썼음.
뭐야?
너 나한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여긴 깰 수 있는데 단판에서가 문제야.
그러게.
아, <laughs>
소리가 징그러운 소리. 토하는 소리 같아.
치어리더 소리인데.
이거 내가 하는, 이거 내가 하고 있는 느낌 같아. 이렇게 동시에 했어?
좀비건 호흡이 잘 맞아야 돼. 으. 으.
누가 싼 거야? 잠깐, 잠깐, 동시에 했어.
자꾸 자꾸 자꾸만.
동시에.
으.
쪼꼬모, 쪼꼬, 쪼꼬모, 찌끼미, 짜까모!
으.
<laughs>
에? 으.
나 죽을 뻔.
오지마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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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쟤 물리치지 말고 가.
물리쳐야 돼. 점수 얻으려면. 알았지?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야.
나는 배터리가 몇 프로야? 내 배터리 몇 프로야? 음, 육십구 퍼센트네.
<laughs> 그렇죠. 나 모도님이랑 팀조합 잘 맞는다.
아, 이거 흑백으로 보이네.
축하 파티!
축하파티.
모도 와우.
어, 왜 이렇게 충전이 늦게 됨?
절로 가. <laughs>
우와, 깜짝아. 으아!
아, 여러가.
아.
어, 어, 나 죽을 뻔?
어, 저기 스위치 있어. 여기 스위치 있어.
저 사람이 부수겠지.
여기.
어. 아, 안 돼.
저기 안아볼 거야.
Hello.
나 아까 오점, 오점 시설 파괴했는데?
어, 감사해요.
그거 파괴했어.
알아, 아까 파괴한 것도 이건 괴물 없애려고 간 거잖아. <laughs> 뭐야, 이 두꺼비가.
누구 죽었다.
어, 뭐야, 왜 갑자기 나타나는데?
나래 꺼려요. 어, 이제 됐다.
아, 진짜 저 두꺼비 녀석이. 뭐, 이 정도면 혼자서 깰 수 있겠지? 설마 사십구 렙 거의 오십 레벨님이 이것도 못 깨시면. 그래, 화이팅.
그래. 잘했어. 나 메디칼 부야.
하하하. 딴 곳 들어가 봅시다. 아유. 어? 그냥 이거 메딕이 없네. 다 살금살금 모드야? 점점점.
킥.
또 만났네, 머더. 머더 엑스님 또 만났네요. 나 무시한 거야. 시작! 고고!
매직이 두 명.
어! 야, 너랑 커플 있다, 여기.
나?
어, 여기.
어디, 어디?
여기 이 박스 보여?
박스?
옆에 서봐.
야, 누가 박스래? 어, 매직 언제나 싸매놨고요.
메딕, 메딕이 여기서 두 명이 하는데?
안녕, 박스야. 그래? 어, 내가 매직 할게.
네, 여러분 시작합니다. 고고싱!
댄스 타임 하고 있었는데 시작하자.
어우, 사람이 너무 많아. 나 메딕이.
와, 이게 뭐야?
스킵 눌러라, 스킵 눌러라, 스킵 눌러.
스킵 눌렀어. 이미 눌렀어, 나. 나 스킵 없잖아. 스킵. 어, 뭐야. 스킵이라고 써져 있네.
사람들 벌써 죽으셨다? 벌써? 벌써? 망할래.
좀비한테 죽기 싫어. 오!
어, 히로사 미안. 못 구해줘. 다음 판에선 구해줄 수 있는데 여기선 못 구해줘. 어, 어. 아! 아! 아!
오!
아! 으!
아, 엄마!
으!
다리 있었잖아. 다리 몰라? <laughs>
언니 지금 장난할 수 있나요?
아, 나 아트할 거야. 기대하시라고.
기대 안 해도 될 것 같은.
<laughs> 나, 나 화살 안 썼어. 나 추방됐어.
추방 안 된 거 다 알아. 뻥치지 마.
뻥치지 마.
뻥치면 내가 너 그냥 강제 퇴장시킨다.
죄송합니다.
그래.
나 들어갈 거야!
스킵 잼.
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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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,
뭐이?
싹.
키. 오, 사람 너무 많다.
어우, 징그럽다. 아, 징그러!
음. 저 맨 위에 있는 얘 뭐야 저거 눈. 왜 벌써부터 죽으셨어?
눈 없는 좀비?
죄송합니다.
으아!
죽었어?
나 좀비만 보고 있었어.
좀비 맞네. 야, 생쥐를 봐, 생쥐, 생쥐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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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뭐야, 나 왜 죽어?
못 깰 것 같은, 아, 아, 세 명 있구나.
나 겹쳐가지고, 에, 에, 에. 응, 어머, 어마이. 에, 밤에 늦어서 이걸 어떻게 깨?
어, 잘하시네.
나도 원래 이랬어야 됐는데. 생난이다. 응. 여기서 못 들어가면은 스킵.
짜파게티.
짜파게티. 어, 어, 엄마? <laughs>
찌삐리티. 아, 나 이거 아쳐 안 되는데.
어, 아쳐 돼. 아쳐 여기 빨리 싸이 좀 왜? 뭐야? 내가 죽었어?
뭐라고?
죄송해요. 여기 메딕 없어도 깰 수 있어.
근데 쟤는 왜 저기 갔대?
근데 나 왜 죽었대?
그러게.
그럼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에서 봅시다. 안녕.